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쥐띠분들 운기 여쭤볼게요.
네. 네.
나이별로 부탁드립니다.
처음으로 서른 세 병자생분들.
네.
이분들은 먼저 얘기 나오는 게 결혼이 들어왔대. 결혼운.
음,
그리고 인연복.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리 잡기가 조금은 힘들다. 지금 조금 주춤하다라고 얘기가 하는데 올해 내년이죠 이제. 내년에 조금 고생하면 하면은 후년에 아니면 내년 하반기 때는 좀 빛을 본다. 근데 제일 큰 거는 결혼운, 인연복이 들어와 있어서 그냥 나는 좋다 그쪽으로는.
음,
근데 일적으로 취업 쪽으로는 조금 주춤할 수도 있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을사년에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보니까는 나는 좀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취업 준비를 하고 있으면 이동을 할 수 있는 분들이면은 조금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다. 그래도 화이팅은 하자.
음.
그 말이 나오고 마흔두 살 갑자생들 이분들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귀인, 인연, 그리고 소개팅, 결혼. 이분들도 그러네.
어, 쥐띠분들이, 어, 그러네요.
그런 분들이 조금 많을 것 같아. 이제 귀인, 인연, 사람으로 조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기에 사람들이 다 들어온다고 내 배우자는 아니야. 그래도 사람을 잘 봐가면서 요즘에 코로나 이후로 나와서 소개팅 자리가 많이 없잖아. 솔직히 만나기 힘들잖아. 근데 주변에서 자꾸 이런 소리가 들린대. 그리고 내가 같이 안 좋은 거는 내가 연인이어도 내가 배우자가 있었어도 또 해갈리게 놓는 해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 반반이라는 해인 것 같아. 그러니까는 내가 옆에 있는 사람한테 배우자가 있다라고 하면은 잘하, 좀 더 잘하자, 좀 더 신경 쓰자 이런 거고, 연인이 없다고 하면은 새로운 인연, 연인이 생길 건데 이 새로운 연인이 있다고 한들 그 사람이랑 백년해로 가면 좋긴 하겠지만 지금 또 그 운때가 자꾸 옆자리가 바뀔 수도 있어. 잠깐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또 만났다 헤어졌다 이런 게 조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고려했으면 좋겠는 거.
음, 음.
그리고
오십사 세 분들.
음, 오십사 세 임자생분들 이분들은 을사년에 몸관리 잘하시라는데?
음,
몸관리를 잘해야 된대. 왜냐하면 이분들은 몸수가 안 좋다 보니까 돈보다 몸으로 많이 치를 것 같아. 그래서 몸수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그 상황에 이사를 가거나 내가 어디를 뭐 이렇게 변동, 뭐 사업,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장을 옮거나 그거 잠깐은 미루시길 가만히 계시는 게 좋다.
음,
원래 몸수가 좋지 않을 때는 뭐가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좋지가 않거든. 그때는, 이때는 조금 조심은 하셨으면 좋겠어. 오십사 세 임자생분들은 건강관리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다음은 육십육 세 분들.
병자생분들.
음.
이분들은 그동안 걱정이, 걱정했던 게 책장에 내려간다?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내가 해결이 안 됐던 게 해결이 된다?
네.
이런 말이 나와.
어,
내가 만약에 뭐냐 송사, 만약에 법적으로 문제가 있었더라고 하면은 그게 조금 해결이 된다. 그리고 내가 뭐 남편이랑 아니면은 와이프랑 이혼 정리가 이제 끌다가 끌다가 그런 게 정리가 된다. 서류로가 뭐가 자꾸 정리가 되고 마음적으로도 뭐가 정리가 되는 을사년이라고 하거든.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이런 그런 것들? 그리고 돈 관리 잘해야 돼.
음, 돈 관리?
응. 해결은 되긴 되겠지만 그래도 돈 관리는 잘하지. 그러니까 뭐가 나갈 돈이 있으니까 하는 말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투자 이런 거는 아직은, 그리고 아니면은 좀 더 자세하게 좀 깊이 알아본 다음에 투자를 하면 하는 거지.
음,
주머니 관리를 잘해야 올해가 괜찮았고, 아, 내년이 괜찮고 후년이 괜찮아. 응.
음, 네. 어, 지금 쥐띠분들이 올해까지는 삼재였잖아요.
네.
근데 나가고 나서 내년부터는 이게 전체적으로 좀 운이 좀 좋아지시는 그런 시기일까요?
이분들이 좋고 안 좋고가 같이 따라가.
음.
내가 얘기한 게 다 그런 것 같아. 좋은 거 있으면서 나쁜 게 같이 따라가는 거.
네, 오십, 음, 오,
근데 특히 오십사 세 임자생분들은 그냥 좀 안 좋지.
건강만, 건강으로.
건강. 어.
어, 이분들 빼고는 조금 운기가, 어, 피는 운세이신 것 같아요.
네, 그나마 조금은 낫고, 만약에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같이 있잖아. 조금 따라가긴 하는데 나는 그래도 좋은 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음, 어, 다행이네요.
응.
삼 년 동안 고생 많으셨 텐데.
고생 많이 하셨지. 맞아.
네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